자, 우선 우리가 밀가루를 사러 가면 이런 단어들을 가장 많이 보게 될 텐데요. 강력, 중력, 박력, 일 등급, 이 등급입니다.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우선 강력, 중력, 박력은 밀가루 안에 포함된 단백질의 양을 기준으로 분류한 거라는 건 홈베이킹을 좀 해본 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등급은 밀가루가 얼마나 하얗고 순수한 탄수화물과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인데, 밀가루를 아주 높은 온도에서 태웠을 때 완전 연소되지 않고 남은 이것을 회분이라고 하고 적을수록 높은 등급을 매기게 됩니다. 이렇게 기준을 두어서 종류를 나눈 것은 용도에 따라 알맞는 밀가루를 고르기 쉽게 하기 위해서인데요. 다들 아시듯 강력분은 빵, 중력분은 다용도로, 박력분은 케이크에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강력분으로 케이크를, 박력분으로 빵을 만들면 안 되는 걸까요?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간단한 실험을 해봤습니다. 같은 레시피의 쉬폰 케이크를 강력, 중력, 박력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중간에 머랭이나 굽는 정도 등의 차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세 가지 가루를 사용한 베이스를 미리 만들고 머랭을 쳐서 같은 양으로 나누어서 최대한 같은 비중이 되게 섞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간 동안 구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박력분이 가장 쉽게 많이 부풀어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식힌 다음에 틀에서 빼주는 과정인데요. 여기서도 약간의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강력분으로 만든 것은 틀에서 쉽게 빠졌고 눈에 띄게 탄력적이면서 형태가 잘 유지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중력분으로 만든 것도 그리 어렵지 않게 틀에서 빠져나오고 잘 서있네요. 하지만 박력분으로 만든 쉬폰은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죽 안에 단백질이 많을수록 구웠을 때 형태를 더 단단하게 유지해주기 때문에 통 하고 내리쳤을 때 쏙 하고 쉽게 빠지는 것이죠. 그리고 틀에서 빼고 난 뒤에 한 번씩 눌러보았는데요. 강력, 중력, 박력의 순서로 모양을 회복하는 힘이 강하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기공을 비교해보기 위해서 케이크를 다 반으로 잘라보았습니다. 영상으로 잘 표현되었을진 모르겠지만 강력분으로 만든 것은 썰기가 수월해서 비교적 일자로 잘 잘린 반면에 박력분으로 만든 쉬폰은 너무 부드러워서 칼을 따라 움직이는 바람에 썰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단면도 울퉁불퉁하게 나왔네요. 자, 그럼 기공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바깥에서의 차이는 찾아보기가 힘든데요. 안쪽의 기공 조직에서는 우선 강력분과 중력분 쪽에 박력분 쪽에는 없는 큰 기공이 몇몇 보이고, 중력분과 박력분 쪽의 쉬폰은 아랫부분의 기공 조직이 강력분보다 많이 눌려있는 것이 눈에 띄네요. 이것을 앞선 비교 결과들과 연결하면 쉬폰 케이크를 만들 때 단백질이 많은 쪽은 오븐에서 부푸는 정도는 적지만 부푼 만큼 확실히 볼륨을 유지하는 특징이 있고, 단백질이 적은 쪽은 오븐에서 크게 부풀지만 그것을 유지할 힘이 없어 금방 다시 주저앉는다고 볼 수 있겠네요. 짧게 줄이면 구운 후 작업성이 강력분 쪽이 훨씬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당기는 힘에 찢어지는 것은 어떻게 차이가 날지 비교해보기 위한 실험입니다. 반으로 자른 쉬폰에 바구니를 걸고 무게추 역할로 계란을 하나씩 얹어서 몇 개째에 찢어지는지를 비교해봤는데요. 어... <laughs> 이 실험은요, 어... 전부 다 <laughs> 전부 다 같은 개수를 버티는 바람에 망했습니다. 이제 실험 과정 중에 박력분으로 만든 게 가장 연하다는 걸 알 수는 있었는데, 무게추로 사용한 계란이 좀 무거웠는지 어, 전부 다 세 개가 올라갈 때까지 찢어지지 않더라고요. 좀 가벼운 걸 썼었다면 눈에 띌 만한 결과가 나왔을 텐데 약간 아쉬워요.
안녕히.
자, 그럼 실제로 먹을 때는 어떤 차이를 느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통 케이크 전문점에서는 시트를 칠 때 한 번에 이삼십 개씩 만들어서 얼려두었다가 매일매일 필요한 만큼씩 꺼내서 크림을 바르고 냉장 보관합니다. 그래서 저도 케이크를 얼린 다음에 크림을 바르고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정도 숙성 시간을 가진 뒤에 먹어보았습니다. 사실 저는 이미 박력분에 강력분을 섞어서 쉬폰을 만들고 있어서 어느 정도 비슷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차이가 안 느껴져가지고 정말 놀랐습니다. 아, 물론 작정하고 차이점을 찾아보려고 하면 어, 강력분을 사용한 것은 포크로 자를 때 약간 쫀득함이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엄청 부드럽고 촉촉한 포카치아라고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드라운 쫀득함이 있더라고요. 입안에 들어갔을 땐 자잘한 기포가 토토톡 터지는 듯한 느낌으로 녹아내렸는데 그게 전혀 거슬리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확실히 케이크의 범주 아니었어요.
중력분으로 만든 건 정말 맛있었습니다. <laughs> 보통 제가 만들던 쉬폰들이랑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유일하게 약간 달랐던 점이 있다면 조금 묵직함이 느껴졌던 거. 그것 말고는 평소 제가 만들던 쉬폰들이랑 별로 다를 게 없었어요. 마지막으로 박력은 아, 더할 나위 없이 정말 보드라운 쉬폰이었습니다. 되려 힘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랫부분은 약간 떡져 있을 정도로 정말 야들야들하고 보드라웠습니다. 아, 근데 사실 이렇게 세 가지를 동시에 모아놓고 먹지 않으면 뭐가 뭔지 눈치채기 정말 힘들 정도라서 즉석에서 다른 직원분들을 불러서 블라인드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음, 맛있다. 이거는 그냥, 그냥 부드러운 케이크 맛인데?
아, 진짜요?
음, 그냥 부드, 되게 부드러워요.
네. 네.
음, 이거는 이거보다 좀 더 단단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조직감이 이거는 되게 입안에 다 사르르 없어지는 것 같은 반면에 요거는 조금 조직이 살아있어.
음. 네. 음흠.
살짝, 살짝 탱글탱글한 느낌?
조금 탱글탱글한 느낌?
음. 음. 이거는 조직이 이거랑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약간 탱글탱글한 느낌이 있어서 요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네. 음.
개인적으로는 이게 케이크니까 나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네. 음. 오.
이것도 나쁘지 않아.
네.
음.
알겠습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네.
다음 들어오시죠.
차이를 모르겠는 저는.
아, 진짜요?
네. 아, 원래 똑같은 거예요?
아니요, 다른 거예요. 다 진짜 다른 거예요.
레시피, 레시피만 똑같은 거죠.
네, 레시피 똑같은 거고 가루만 다
재료가 다른 거. 어.
음, 가, 근데 가루만 다른 나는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어.
똑같고 가 그쵸, 약간 잘 못 느낄 정도의 차이예요.
음.